자, 이번에는 우리 확인 문제를 다 같이 한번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확인 문제 일 번입니다. 두 양수 엠엔에 대해서 A라는 점이 있습니다. 자, A라는 점 마이너스 이, 일이라는 이 점을요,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점을 B라고 한대요. 그 다음에 이 B를요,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점을 C라고 한답니다. 자, 그러면 그냥 한번 막 점을 찍어볼게요. A 마이너스 이, 일이에요. 자, X축의 방향으로 n만큼이라고 했으니까요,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이동을 시켜볼게요. 자, 그러면 요 점이 이렇게 나오는 B라는 점은 요 길이가 n만큼 움직이는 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n만큼이라는 말은요, 자, 요 점을 C라고 할 때 요 길이가 n이 되게끔 하는 그런 값이 되겠습니다. 자, B는 그럼 누가 돼요? 점의 평행 이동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m, 일이 되겠고요. C는 누가 돼요? 그렇죠. 마이너스 이 플러스 m에다가 일에다가 n을 더해주는 요 값이 되는 거겠죠. 평행이동을 해주니까요. 자, 이제 A, B, C를 지나는 원의 중심의 좌표를 줬어요. 중심의 좌표가 삼, 이라고 할 때, 아, 엠엔의 값은 어떻게 나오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식을 가지고, 이 점들을 가지고 원의 방정식을 물론 구할 수도 있겠지만, 이 문제의 핵심은요, 이 원의 방정식을 직접 구하라라는 게 아니라, 자, 이 A와 C의 중점을 살펴보는 거예요. A와 C의 중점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 중점은 어, 요 각이 구십 도인 그런 직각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잘 보세요. 요렇게 직각삼각형이 주어지면 우리가 원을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은요, 자, 이런 원을 생각하게 되면은 어때요? 그러면 어떤가요? 이 원의 중심에 누가 있나요? 이 원의 중심의 지름이 반드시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변과 요변은 서로 같은 애가 되는 거겠죠. 그쵸? 요변과 요변은 같은 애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A와 C의 뭐를 찾으라는 거예요? 중점을 찾으라는 거예요. A와 C의 중점이 누가 되니까 중점이 바로 원의 중심 삼, 이가 나오는 거니까요. 자, A와 C의 중점을 찾아보면 어떤가요? 이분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m, 이분의 일 더하기 일 더하기 n이 되겠죠. 이 값은요, 이분의 m 마이너스 사, 이분의 n 더하기 이가 나옵니다. 이 값이 정확히 삼, 이가 되려면은요, 이분의 엠 마이너스 사가 음, 삼이 되겠어요. 그리고요, 이분의 n 더하기 이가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이, 삼, 육에 m, 엔 마이너스 사는 육이고 m은요, 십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는요, n 더하기 이는 사고요. n은요, 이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m과 n이 나왔는데요. 두 개를 곱하면 누가 되나요? 음, 이십이 나오게 되겠죠. 정답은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이 번을 보도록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직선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대요. 그러면 자, y 플러스 삼은 equal k에 x 대신에 누구? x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주게 되겠죠. 자, 요런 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직선이 원 얘의 누구를 지난대요? 어, 중심을 지난대요. 중심은 누군가요? 이 원의 중심은 삼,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뭘까요? 자, 얘는 삼, 이를 지나는 그런 직선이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삼, 이를 대입하면은요, 오는 k 더하기 일이 되어서요, k는 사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어요. 문제 삼 번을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원이 주어졌네요. 이 원을 X축의 방향으로 삼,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원이 C라고 한대요. C의 넓이가 직선 얘에 의해 이 등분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말은 뭔가요? 그렇죠. 이 원이 하나 일단 주어졌을 때 한 직선에 의해서, 직선에 의해서 넓이가 이 등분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중심이, 중심이 바로 이 직선을 지나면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중심의 이동을 어떤 점이 되는지를 파악하는데요. 요거의 중심은 바로 마이너스 일, 이가 되겠습니다. 얘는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A라는 점이 나오게 되겠어요. 그럼 이 점은 어디를 지나는 거예요? 바로 이 직선을 지나게 되면 되겠죠? 이 직선에 x 대신에 이를 넣어주면은요, 이, y 대신에 마이너스 이 더하기 a를 넣어주고 마이너스 칠 이퀄 영을 살펴보면은 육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칠 이퀄 영이 나옵니다. 그러면 사 에이는 얼마가 돼요? 구가 되겠죠? A는요, 사분의 구. 정답은 오 번. 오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문제 사 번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일, 사라는 점을 마이너스 이, A로 옮기는 이런 평행이동에 의해서 자, 원은 이 원 여기로 옮겨진다라고 하였네요. 에이비씨의 값을 구해보래요. 자, 일단 일, 사에서요, 우리가 평행이동을 했을 때 아, 마이너스 이, A가 됐대요. 그 말은 자, 여기서 우리 어, X축의 방향으로 알파, X축의 방향으로 알파, Y축의 방향으로 베타라고 한다면 일 플러스 알파, 사 플러스 베타가 나오게 되는데 이 값이 지금 얘라고 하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삼이고요. 베타는 모르겠지만 a 마이너스 사라는 값을 해당한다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즉 x축으로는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는 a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 시킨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식을 우리 원으로 원의 중심을 확인할 수 있도록 완전 제곱식 모양으로 바꾸어 주면은요. 팔의 절반의 제곱 십육이죠. 그 다음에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육의 절반의 제곱 구죠. 이꼴 마이너스 이십일이고 십육에 구가 더해지면은 이십오에 마이너스 이십일이니까 사가 되겠고요. 이 값은 x 더하기 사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식을 한번 볼게요. 변환된 식인데요. 얘는 x제곱에 bx 더하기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분의 b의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요, y제곱에 마이너스 십팔 와이에 가운데의 제곱은 구의 제곱이니까 팔십일이 나오겠죠. 이꼴 마이너스 c 더하기 사분의 b제곱, 없던 애가 지금 더해진 거니까 사분의 b제곱 팔십일이 더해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바꿔주면은요, x 더하기 이분의 b의 제곱, 그 다음에는 y 마이너스 구의 제곱이 요 값이 나오게 되겠죠. 팔십일에다가 예, 요 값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일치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b는 누구예요? 이분의 b는 아, 사가 됩니다. b는요, 음, 팔이 나오겠죠. b는 팔이 나오게 예, 되겠습니다. 아, 아니죠? 아니죠. 자, 지금 얘는 일단 평행이동하기 전이에요. 자, 그럼 얘를 평행이동 시키면 어떻게 돼요? 알파 마이너스 삼, 베타 a 마이너스 사니까 x 더하기 삼 더하기 사니까 이 칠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일의 제곱 이꼴 사라는 요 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평행이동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이분의 b가 누가 나오냐면 이분의 b가 바로 칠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b는 십사예요. b는 십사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십사를 대입을 해주면은 백사십사, 아, 백구십육을 사로 나눈 값이니까 사, 사, 여기는, 예, 이건 사십구가 되겠죠. 그래서 사십구 더하기 팔십일이니까요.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c가 됩니다. 이 값이 일단 사래요. 이 값이 사래요. 그러면 이 값 얼마예요? 백, 예, 얼마? 삼십이죠. 그리고 사가 넘어가 주니까 c는 백이십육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어요. b는 십사고 c는 백이십육입니다.
그리고 a는 얼마가 될까요? 자, 여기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요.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십, a는요 십이 됩니다. 십 더하기 백이십육 더하기 십사니까 얼마가 나오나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요, 이 값하고 이 값하고 더하면 백사십이죠? 자, 백사십에 십을 더하니까 백오십이 정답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문제 오 번을 볼게요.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영, 영, 사, 영, 여기 사, 영이고요. 영, 삼, 요, 어, 삼각형을 평행이동을 시켜서 이동을 했대요. A prime은 구, 일이에요. 자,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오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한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런데 그 삼각형에 내접하게끔 요 삼각형이 주어졌다고 합니다. 그럴 때 이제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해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영이래요. 이 에이비씨를 어떻게 우리 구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저거 평행이동 시킨 애 직접 구하기보다 시키기 전에 있는 요 원을 우리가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쪽으로 평행이동을 보내버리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할 원은 바로 여기 이 점에 접하는 그런 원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자, 이 원은 X축에도 접하고 Y축에도 접합니다. 반지름이 R이고 R이면 중심은 그냥 R, R이 돼버려요. 그럼 요 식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r의 제곱에 y 마이너스 r의 제곱 equal r의 제곱이 되겠죠. 중심 R, R, 반지름 R입니다. 자, 이 A, B를 지나는 직선은 우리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어요? X절편이 사니까 사분의 X, Y절편이 삼이니까 삼분의 Y equal 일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렇죠. 왜냐하면 X절편, Y절편이 보이면 바로 이렇게 쓰라고 얘기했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십이를 곱하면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마이너스 십이 equal 영이라는 직선이 되죠. 이 직선과 반지름의 중심 R, R, R 사이의 거리는 얼마가 되나요? 루트 삼 제곱 삼 제곱 사제곱 분의 R, R을 넣어주면 칠 알 마이너스 십이의 절대값. 그 값이 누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 값이 바로 이 중심과 여기 거리가 바로 여기 R만큼이라니까 R이 나오게 되는 거겠죠. 얘가 R이 나옵니다. 그럼 이걸 계산해주면 칠 알 마이너스 십이의 절대값 equal 요 값은 계산하면 오죠? 오 알이 돼요. 제곱해주면 사십구 알 제곱 마이너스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팔십사 곱하기 이를 해주면은 이 팔에 십육, 이 사 팔, 백육십팔 알에 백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equal 이십오 알의 제곱이 나오게 되겠죠. 이십오 알의 제곱이 넘어가 주면은요, 이십사 알 제곱 마이너스 백육십팔 알 더하기 백사십사 equal 영이 나옵니다. 자, 양변을 이십사로 나눈대요. 그러면 이 알의 제곱 마이너스 칠 알 더하기 육 equal 영이 나옵니다. 인수분해하면은요, 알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육 equal 영이 되겠죠. 따라서 r은 일 또는 육이지만 아, 육은 해당돼요, 안 돼요? 육은 요거를 한참 넘어버리는 애죠? 그러니까 육은 어떤 모양의 그 식이 되는 거냐면 요렇게 요렇게 되는 그런 식이 되겠죠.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 되니까 얘는 해당이 그래서 안 돼요. 육은 안 됩니다. 육은 안 돼요. 자, 반지름의 길이는 일이니까요. 우리 요 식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equal 일이라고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x축 방향으로 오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이 식의 방정식은요, x 마이너스 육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equal 일이라는 바로 요런 원의 방정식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육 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p의 n에 xn, yn은 다음의 규칙에 따라 이동한다고 합니다. 자, 가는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xn, x, yn이 영보다 크면 크고 xn이 yn보다 크면 요거에 대해 대칭 이동해라. 나는 영보다 크면 얘보다 얘보다 작으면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해라. 그 다음에요, 작으면 xn, yn이 영보다 작으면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해라. 그 다음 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피원이 지금 삼 콤마 일입니다. 피원이 삼 콤마 이예요. 그 말은 이제 엑스원, 엑스원이 일이고 와이원이 이입니다. 엑스원, 와이원은 누가 되나요? 엑스원, 와이원은 육이 되니까 영보다 크죠. 그리고 엑스원이 와이원보다 삼이 이보다는 큰 거니까 큽니다. 그러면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을 해야 되죠? 그럼 피투에 피투는 누가 되나요? 네, 이, 삼이 돼요. y는 x에 대해 평행이동했으니까 바꾸는 거죠. 자, 피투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거는 어떤 거야? 얘가 엑스투고 얘가 X, 와이투가 되는데 엑스투, 와이투는 바로 육이 되니까 영보다 커요. 엑스투는 근데 와이투보다는 작아요. 그쵸? 그러면 나의 규칙을 따라서 x축 대칭 이동을 시켜줘야 돼요. x축 대칭 이동을 시켜주면 어떻게 돼요? y 값이, y 값이 마이너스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얘가 엑스쓰리, 와이쓰리인데 엑스쓰리, 와이쓰리의 값은 마이너스 육입니다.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네, 네 번째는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라고 했으니까 y축 대칭 이동하면 누가 되나요? x의 값이 변하겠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엑스 포, x, 엑스 포, x, 와이 포는 여기 엑스 포, 와이 포죠? 영보다 큽니다. 근데 이제 엑스 포가 커요, 와이 포가 커요? 엑스 포가 더 크죠? 네, 음수 쪽이니까 엑스 포가 더 큽니다. 그러면 어떤 규칙을 따라야 되나요? 네, 가의 규칙을 따라야 되니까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 피와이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아, 이 작업을 언제까지 할까요? 규칙이 보일 때까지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엑스 파이브, 와이 파이브는 육이니까 영보다 크고 엑스 파이브가 와이 파이브보다 작죠? 자, 이렇게 되니까 피의 식스는 누가 되는 걸까요? 자, 나의 규칙을 따라야 되겠죠? 나의 규칙을 따르면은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해주니까요. 네, y 값이, y 값이 이가 나오게 되는 거죠. 엑스 파이브, y, 아, 엑스 식스, 와이 식스는 어떻게 돼요? 영보다 작네요. 그러면 자, 다의 규칙을 따라서 y축 평행이동 해주니까 피의 세븐은 삼 이가 나오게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나오면 됐어요. 이제 우리가 찾는 애는요, 바로 여기 이 값은 잘 살펴보면 처음입니다. 처음에. 그러면 얘는 몇 번을 주기로 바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섯 번을 넘어가면은 그러면 이, 이 원래 자리로 돌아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x의 오십, x의 일이 누구로, 누가 돼요? x의 칠, x의 여기 육 더하면 십삼, x의 십구, x의 이십오 이렇게 돼가지고 x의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은요, x의 오십은, x의 오십은 여기에다 육 배준 애랑 똑같아요. 사십, 사십이, 사십사, 사십사조 육 배준 애, x의 삼십팔 이렇게 계속 나오니까 결국에는 육으로 나눈 나머지 얼마예요? 이죠. x의 이랑 똑같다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y의 오십도 마찬가지입니다. 딴딴딴딴 y의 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x의 이 얼마예요? x의 이 이였죠. y의 이 삼이었죠. 십 엑스 오십 더하기 y의 오십은요, 이 곱하기 십, 이십삼. 요 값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서 A 이, 영, 이 점은 이, 영이래요. 그 다음에 일, 이, B는 일, 일이래요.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 씨디라고 합시다. D는 그러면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이니까요, 이, 일이 되겠네요. C는요, 영, 이가 되겠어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공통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한대요. 육십 에스를 구해보래요.
자, 그러면 우리 우선 요 직선이 있어요. 그리고 요 점을 만약에 알고 이 길이를 알고 요 점, 요 점 중심 거리, 직선과의 거리를 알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해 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보죠. 자, 일단 요 일 콤마 이와 A와 B를 지나는 직선을 한번 구해볼게요. A와 B를 지나는 직선 어떻게 되나요? 이 직선은 기울기가 우선 기울기가 이 마이너스 일분의 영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 다음에 이 콤마 영을 지나죠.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이 되니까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요 직선이 나오겠죠. 요 직선은, 자, 요 직선이에요. 그 다음에 이 직선과 y는 x와 만나는 점의 좌표를 어떻게 구할까요? 예, 같다고 놓고 하면 되죠. 이게 x랑 같다고 놓으면 삼 엑스는 사가 되니까요. x는 삼분의 사가 나오게 될 거예요. y는 또 이 겹치는 거니까 요 점의 좌표는요, 삼분의 사, 삼분의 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길이는 삼분의 사 루트 이죠. 예, 요 길이는 여기 삼분의 사, 삼분의 사면 그거에 루트 이가 붙는 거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삼분의 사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우리는 요 점을 찾아주는 게 좋겠죠. 요 점은요, 원점과 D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 직선과 바로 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는 직선, 그 직선의 교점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영 콤마 영과 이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은, 요 직선은 y는 이엑스거든요. 그쵸? 영 콤마 영도 지나고 이 콤마 일도 지나니까요. 요 직선과 이 직선과 요 직선이 만나는 점, 만나는 점을 찾아보면은 이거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놓으면은 사 엑스 이퀄 사니까요. x는 일이라는 점이 되겠고 y는 얼마가 될까요? 자, 요 점의 좌표니까 y는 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일 콤마 이입니다. 그러면 다 됐죠. 이제 우리가 찾는 거는 바로 일 콤마 이와 y는 x 여기까지의 거리를 한번 찾기를 원하죠. 이 거리는요, 루트 여기 x 마이너스 y라고 쓰면 일 제곱 일 제곱 그 다음에 일 콤마 이 일 마이너스 이 절대값을 씌워준 거, 요 값이 나오게 되는 거겠죠? 아, 선생님이 어디 뭔가 좀 실수를 지금 한 것 같은데, 아, 여기를 실수를 했었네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구한 거는 y는 이엑스가 아니라 이분의 일의 x여야 되겠죠? 예, 여기 이 직선이니까 이분의 일의 x와 이 직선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면은 그럼 얼마가 되는 건가요? 얼마가 되는 건가요? 이분의 오엑스가 나오겠네요. 이거랑 이거랑 같다고 하면 이분의 오엑스는 사가 되니까 x는, 예, x는 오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y는 누가 될까요? y는 오분의 사가 되는 거죠? 이분의 일엑스니까. 그래서 요 점은 일, 이가 아니라 오, 오분의 팔, 오분의 사라는 그런 점이 바로 요 D라는 점이 그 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아, 아니죠. 요 점이죠. 요 점. 이, 이 직선과 이분의 일엑스, 이분의 x가 만나는 요 점, 요 교점이 얘가 되죠. 그래서 일, 이가 아니라요. 오, 오분의 팔, 오분의 사와 y는 x와 이 거리가 되는 겁니다. 루트 일 제곱, 일 제곱 분의 여기 오분의 팔, 여기 오분의 팔, 오분의 사를 대입하면 오분의 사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오 루트 이분의 사니까요. 이 값은 오분의 이 루트 이라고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높이가 나왔어요. 오분의 이 루트 오, 요 길이는 삼분의 사 루트 이. 자, 삼분의 사 루트 이랑 곱하기 오분의 이 루트 이랑 곱해주면은 이 삼각, 이 그거의 이분의 일이 바로 요 삼각형 하나의, 이 삼각형 하나의 넓이가 나오게 되겠죠? 근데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삼각형이 있게 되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와 이분의 일이 곱해지고 여기 십오분의 그 다음에 이, 사, 이, 팔, 이, 십육이 바로 여기 찾는 값이 되겠죠. 요 십육에다가 요 에스원, 이게 바로 S인데 S에다가 얼마를 곱해줘요? S에다가 바로 육십을 곱해줍니다. 육십, S는요 십육 곱하기 오분의 십오분의 십육 곱하기 육십이니까 여기 사니까 사, 일은 사, 육, 사, 이십사, 육십사가 바로 우리가 찾는 그 육십 에스가 나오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우리 풀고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풀어볼게요.